뿌리냐? 이렇게.
뿌려.
이렇게.
나도 뿌려.
다들 뿌려.
이게 합작 김치라는 거야. 손이 따끔따끔할 정도로 이게 지금 짠데?
짜지요. 더 뿌려. 그다음에 또. 그렇지.
또
그다음 또. 하나.
이거 좀 이렇게 다 올려버려.
네. 요거 두꺼운 거 먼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에 구석에.
그다음 또.
자, 마지막으로. 이게 물이 남는데?
아, 이거 부으면 돼. 이거 또 봐.
이거는.
여기다가. 자, 이건 또 할 거야. 자, 소금을 이렇게, 여기 조금만 넣으면 되고. 이러면 돼. 알겠죠? 자, 그다음 이제 물 이빠이 넣어. 일본만 쓰네?
이빠이란 말은 쓰지 마세요.
아, 네. 아, 이빠이 데스네를 썼네, 또. 자, 네.
가득 부어?
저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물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저도 잘 몰라요. 오늘 처음 해보는 거지. 이거.
뭘 처음 해봐.
지난번 했나? 우리 그때 배추절이 한번 해봤구나.
여기 가운데.
자, 이게 갖고는 안 되나 보다. 물을 더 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
네. 왜냐면 이 물이요.
진짜 처음 해보네.
그죠?
아니, 진짜 처음 해보는 것 같아.
다시 해봐요.
아, 예, 그냥 됐어. 그냥 냅둬.
아니, 여기 너무 밑에 물이 없잖아요.
냅둬. 아니, 냅둬, 냅둬, 냅둬.
아, 그래요?
지가 알아서 나오겠지, 뭐. 물을 좀 더 부으면 되지.
아, 이따가, 그 다음에 또 얘 이제 밭에서 뽑은 거잖아요.
이게 왜 물이 색이 이러냐?
예.
잠깐만.
얘도 소금에 절여놓읍시다. 그래서 요거 찍지 말고 다른 거 저거, 이따 저거 우리 오물 자를 때. 이건 좀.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김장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이 묻혀?
이렇게 먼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런 것도 한번 디테일하게 먼저 찍어줘 보세요.
얘부터?
이렇게. 얘는 옷을 입히는 거였다가. 우리가 농사지은 고춧가루랑 섞었어요. 동생이 준 고춧가루랑. 이렇게 잘라놓으면 이렇게 해서 얘를 싸줘요. 싸서 잘 안 싸지네. 이렇게 옷을 입히듯이 이렇게 감아줘요. 그러면 이제 맛있는 배추물이 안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아빠? 아빠는 김장을 언제 해봤나요?
어렸을 때부터 김장만 했어요.
어머?
거짓말을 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뭐라고요?
어렸을 때부터요.
네.
김장만 했어요.
또 다시. 거짓말하면 안 돼요. 다시.
처음이에요.
<laughs>
엄마는요?
저는요, 시집 와가지고요, 김장만 하면 날씨가 추워요. 영하 10도. 그때 3층이었거든요. 아래층까지 올라가요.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되니까 끝. 독단적으로 한 건 처음이에요.
맛있을 것 같나요?
<laughs> 네, 느낌이 좋아요. 절이고 씻는 거 다 남편이 도와줬어요. 저는 양념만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김장만 했어요.
원가시네요. 김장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원가시.
매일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매일 하게 만들어준다. 김치 장사한다, 나, 그러면.
누리 돌보는 게 편해요? 김장하는 게 편해요?
김장이 거저먹지죠, 뭐. 이거. 거저먹기예요.
김장하시는 분한테 한 대 김치로 맞아볼래요?
누리한테 한번 공격 당해볼래요?
아, 우리 둘이 보고 싶다.
두 발 들고 달려들면은 뭐 감당 못합니다. 흙 다 묻고 옷 다 베려요.
그래서 됐으니까 여기서 따박, 따박, 따박.
맛있겠네요.
먹어봐야겠는데요. 어쨌든 이쁘죠?
알타리 무 참 됐네.
근데 왜 얘가 여기 와 있대요?
총각무처럼. 이게 원래 그냥 큰 무로 심었는데 그냥 총각무가 된 것 같아요.
네. 이게 총각무의 알탕이에요?
하여튼 맛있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기 오세요.
누가요?
화이팅!
쑥스러워요.
네.